국민의힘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국민의힘의 네 번째 혁신위원장이 임명이 됐습니다. 윤희숙 어, 여의도 연구원장입니다. 그리고 전당대회 선관위원장은 선관위원장 전문인 황우여 어, 선관위, 이분은 뭐 선관위를 연구했나, 왜, 왜 매번 선관위 할 때마다 황우여 이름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뭐 선관위로 박사학위를 받으셨나, 참 우려스럽습니다. 어, 황우여 이분은 지난 대선 과정에 그렇고, 이게 이분이요 꽤 이제 당내 좀 편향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서 꽤 문제가 되는데, 자, 우선 윤희숙 지금 이분이 맡은 게 지금 이제 팔월 십구일 정도에 이제 지금 전당대회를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모르겠습니다. 또 지금 아마 당 지도부가 또 구월 달로 넘어갈 수도 있다고 하는데, 어쨌건 이분이 지금 이 안철수 의원이 도저히 못 받겠다 해서 이제 내친 다음에 한 거 아니에요? 그 핵심이 뭐냐면, 안철수 의원의 핵심은 이 혁신위원회가 인적 쇄신해야 된다. 여러분들 이게 혁신안 뭐 만들고 뭐 하고 그거요 다 압니다. 안이 없어서 혁신 못하는 거 아니거든요. 혁신이라는 말 뜻은 가죽을 벗겨고 새롭게 한다는 이야기거든요. 가죽을 벗겨야 돼요. 가죽을 벗긴다는 의미는 굉장히 끔찍한 이야기인데 결국 인적 쇄신입니다. 즉 누구누구 너 책임이야. 너 나가. 출당해. 제명. 이게 하는 게 사실은 혁신의 가장 중요한 안고라고 할 수 있죠. 뭐 안고는 일본 말이니까요. 근데 이게 지금 안철수 의원이 딱 보기에는 이거 혁신 이거 하려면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. 인적 쇄신은 뭐냐? 지난 대선에서 후보 교체 등등을 통해서 이 책임 있는 사람이 누구냐? 바로 권권이다. 권영세, 그 다음에 권성동 두 사람이다. 이 두 사람의 출당이나 탈당 권유가 없으면 혁신 하나만 하다. 혁신을 많이 만들어봤자 뭔 소용이겠습니까? 안 하면 그만인데. 비대위에서 노하면 그만인데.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혁신을 하려면 결국은 인적 쇄신이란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게 실패했어요. 김용태 비대위원장 하려고 그랬습니다. 안 받아들였습니다. 전당원 투표도 하자. 안, 안 돼. 왜 인적 쇄신이야? 그리고 지금 송언석 비대위원장 체제에서는 전부 다 티케이, 피케이 출신들을 전부 다 다 임용을 했어요. 당간부로. 그러니까 뭘 하긴 다 스크럼을 짜고 있는 거예요. 죽어도 안 돼. 우리는 인적 쇄신 결사반대. 자, 그런데 윤희숙 지금 이 혁신위원장에 들어서면서 그 누구도 혁, 이 인적 쇄신을 말할 자격이 없다. 권한이 없다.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권한을 준 적이 없다.
참 저는 이야기를 듣고 황당했습니다. 그래서 당신한테 권한을 주는 거야. 권한을. 아무도 권한이 없지만 혁신위원장은 바로 그 권한을 주기 때문에 혁신위원장 하라는 겁니다. 그걸 지금 본인은 간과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윤희숙 위원장 이런 이야기를 한 이유는 뭐겠습니까? 당내 친윤들 그렇겠죠. 어, 나만 안 치면 다 해도 돼. 이런 거 뭐 허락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싹수가 노랗다는 이야기입니다. 안 됩니다. 저, 저, 저렇게 하면. 그 누구도 자격이 없지만 그 누구에게 자격을 주기 때문에 하라는 겁니다. 즉 당신이 해보라고 혁신위원장을 맡긴 거 아닙니까? 근데 본인은 권한이 없대요. 권한 없으면 하지 말지. 왜 합니까 혁신을? 혁신이 무슨 박사학위 논문 쓰는 거예요? 백서 쓰는 게 혁신이에요? 써봤자 뭐합니까? 아무도 안 읽어보는데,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안 지키는데 뭐하러 혁신위원장을 해요? 결국 사람을 바꾸고 사람을 뭔가 국민들이 보기에 너네들 정신 차렸구나. 요즘요, 저 대구 경북 지역 제 아는 분들 맨날 전화와 저한테 이야기합니다. 그 정신 못 차렸다 금마들. 그 죽어봐야 된다. 다들 그런 말씀하세요. 안 된다 쟤들. 지금요 영남 지역 지지율마저도 지금 폭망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정신을 안 차리고 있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안 돼. 끝까지. 오히려 권성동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? 아니 저 안철수 네가 혁신 대상이야. 네가 나가. 권영세? 아 그거 지금 그날 후보 교체한 거 너무 잘한 일이야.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정말 저는 황당한 게 이 당은 책임이라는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지금 국민의힘의 당원들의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? 책임당원입니다. 책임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보수주의입니다. 근데 아무도 책임을 안 지려고 그래요. 그 누구도 책임 안 지고 또 윤희숙은 나와서 그 누구도 사람을 자르라는 권한을 주질 않았다. 그럼 뭐하러 나왔어요? 하지 말지. 저는 그래서 이게 죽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의미 없다. 더 이상 윤희숙의 저는 혁신위원회는 기대할 바가 없다. 왜? 사람을 건드리지 못하는 혁신위는 아무 할 의미가 없습니다. 이 년 혁신위가 왜 망했습니까? 결국 영남 지역에 재선한 이상한 사람들 다 서울로 와. 죽어도 안 가. 끝. 거기서 끝나버렸습니다. 마찬가지입니다. 당원 투표해갖고 뭐 지금 어, 이 어제 언더 칠십삼에서 민주당, 우리도 민주당처럼 당론 정하는 거 국회의원들한테 맡기지 말고 당원들에게 맡기자 했는데 윤희숙 뭔 소리냐? 안 한다. 그럼 뭐 하려고 해요? 참 저는 기가 막힙니다. 이분이 뭐 그동안 입 바른 소리는 많이 했는데 정작 혁신위를 딱 하니까 역시 친윤들과 함께 우리는 안 자르는 조건으로 네가 할 거 해봐. 적당히 분칠하고 뭐 이제 전당대회 하면 끝나. 뭐 이런 거겠죠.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. 이렇게 해갖고는 전당대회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근데요, 제가 말씀 황우여 이 선관위원장이 이 양반이 갑자기 집단지도 체제를 하자고 그래요.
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나요? 이 집단 지도체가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당내 친윤들은요, 김문수, 한동훈을 아예 못 나오게 하는 규정을 만들어 달라, 이 요청을 하고 있어요. 참 기가 막힙니다. 특정인을 못 나오게 하는 규정을 선관위가 만든다고요? 누구 마음대로, 누구 마음대로 이걸 만듭니까? 참 이런 정당이 있으니까 계속 이 지지율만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뭐 이 나오라고 정말 절을 해도 시원찮을 판에 못 나오게 하자는 지금 규정을 만들자, 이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참 어디 언제 어디 언제까지 해야 정신 차릴지 모르겠습니다만, 이렇게 하면요, 왜 지금 이재명 대통령과 여당이 폭주한지 아십니까? 바로 이런 야당이 있기 때문에 폭주하는 겁니다. 뭘 해도 못 막습니다. 뭘 해도 지금 뭐 장관 후보자들 문제 많아도 못 막습니다. 왜? 이런 이 야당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정신 차려야 될 텐데, 글쎄요, 다음 주는 정신 차릴까요? <laughs> 글쎄, 어려울 것 같습니다.